시, 시.
울면 안 돼, 아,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아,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아, 랩이야? 랩이야.
이렇게 어색할 수가 있냐고.
우리 이곳에 바로 이 마니또 선물 교환식을 하러 왔는데
네.
저희가 사전에 마니또를 뽑았잖아요.
음.
다들 마니또 선물은 잘 준비하셨나요?
네.
어.
그럼요. 어마어마한 걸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해볼까? 저거 누구 거야? 언니 이름 써있나?
이거 뒤집어 보면 돼요? 여기부터 할까?
어, 제일 큰 거. 어.
나 이제 제일 큰 게 지금 궁금해.
나도. 나도. 제일 큰 거 제일 나중, 마지막에 하자 그러면.
아 이거 이거 있잖아요. 잠깐만. 이거 이름 써있는 게. 아 그래요? 이거 내 선물인데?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어, 내 선물인데?
어, 열어봐.
야 마지막에 하자. 뭔가 큰 거.
아 그럴까? 그래.
유정!
아.
두 번째로 뭐야?
작은 거잖아.
아, 아 작아. 아, 내 거 제일, 아, 내 거 제일 작아.
유나!
와 이거 뭘까? 너무 궁금하다.
내가 할까?
어, 해봐. 먼저 빨리 보고 싶은 사람.
크기에 이미 졌어.
포장지가 너무 귀엽다.
어?
어, 뭐야? G O R N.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뭔데?
아, 아, 누가 줬는지 알 것 같다. 아, 나 맨날 양말 신는 걸로 구박하던 그 사람인가?
형광색깔 신어서?
아, 아, 내가 그래서 요즘에 이 색깔만 사.
근데 우리 다 구박했잖아.
그래서 마침 오늘 양말도 이 색깔이야.
아, 진짜?
구박 안 받으려고. 아, 이거 니지?
어. <laughs> 나야.
이 니구나.
나 너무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내가 이걸 꼭 사주고 싶더라고.
아니 왜냐면 언니 형광 양말을 신고 거기다 슬리퍼를 신으니까
나는 진짜 언니 나는 진짜 그게 진짜 아닌 것 같아.
최악이었어?
아, 최악이었어. 그래서 아까 전에 언니가 검은색 양말 신고 와서 내가 조금 칭찬해 주려고 그랬어. 아까 전에.
어.
진짜 많이 또네.
제가 여름에 슬리퍼를 보통 많이 신잖아요. 근데 맨발에 슬리퍼 신는 게 너무 찝찝한 거예요. 근데 제가 양말도 색색깔로 이렇게 한번 시킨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신으면서 어, 돌아다녔거든요.
아니 근데 그냥 색깔이 모르겠는데 언니 형광이잖아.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 그 형광인데 <laughs> 발목 양말.
<laughs> 맞아. 발목 양말 형광에 슬리퍼를 신었다 생각을
그래서 내가 겨울이고 하니까 좀 긴 거를 이렇게 좀 준비해봤어요.
좋네.
고맙습니다.
진짜 잘했다.
이거 얼마 전에 시켰는데 안 그래도 하도 구박해가지고.
나 누구 까볼까?
딱 필요한 선물 사준대.
나 내 거 까볼래. 어, 나 뭔가 뭔지 알 것 같아.
책!
누가 준지 알 것 같아.
책!
뭐야? 책, 책 같아. 만졌을 때.
저 째려봐.
어? 우와.
액자인가?
우와.
어.
헐, 리메이크 앨범이야. 김광석 선배님의 명곡 리메이크 앨범이래요.
헉! 우와. 대박.
대박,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지금 진짜로. 누가 줬지?
민영 언니.
진짜로? 유정 언니죠?
응.
우와!
진짜 마음에 들었다면 다행이다.
어, 나 너무 좋아.
내가 갖고 싶다. 이거 내가 갖고 싶다, 내가.
어.
진짜
응.
어.
대박. 어떻게 저거 살 생각을 했어, 언니?
멋있다. 왠지 유나가 좋아할 것 같았어.
어, 너무 좋아.
그 여기에 서른 즈음에 그 노래가
취향 저격.
아.
있는데 이 노래 나 진짜 좋아하는 노래야. 여기 여기 다 명곡이 있을 거예요.
우와.
완전 명곡이지.
진짜.
음.
언니, 나 외사랑 진짜 좋아해, 노래.
음.
진짜?
외사랑.
왠지 유나의 감성이야. 이 선생님의 노래가.
아, 너무 잘 듣겠어요.
좋겠다.
우와.
왜? 왜?
마음에 마음에 들어.
왜? 가격은 똑같아.
마음에 안 드나 봐.
여러분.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언니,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럼
이거 얼마나 실용적이야.
음.
제일 작은 제 거를 한번.
뭘까? 작은 고추가 맵다. 이게 제일 좋은
맞아.
맞아, 작은 고추가 매워.
걸 수도 있어.
크기는 작지만
왠지 핸드크림 같은 거 같아.
핸드폰?
핸드크림.
근데 뭔가 불, 물컹해.
이거 뭐야?
이게 뭐, 이게 뭐예요? <laughs> 잠깐만. 이거 뭐예요?
어?
뭐야, 뜯어봐.
손가락 인형.
이거 뭐야? <laughs> 뭐야?
이 손, 니지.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 니지 이거.
뭐야 이거 왜 샀어?
이 손가락 인형, 손가락 인형.
도대체, 아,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손가락에 끼우는 거야,
뭐야?
어,
아, 손가락 끼우는
손가락.
하나 하나.
거예요?
어. 이렇게 껴가지고 안녕하세요.
아, 이거 왜 샀어?
아니, 언니의 손가락을 어, 더 돋보이게 해줘.
손가락 커지라고?
아,
안녕하세요.
언니 손가락 내가 하나씩 껴줄게.
아.
어, 언니 손가락을
귀엽다 이거.
아, 더
너 나
하나씩.
돋보이게
놀리려고 산 거 아니야?
아니야, 손가락 펴봐봐.
해주려고.
언니, 언니 손가락을 하나씩 돋보이게 해주고 싶어서.
아니, 이거 마니또 선물 맞아요? 저기 이거 거꾸로 꼈어요.
아니야, 이렇게 보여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얘, 얘, 얘
아,
아, 진짜 웃겨.
입이 앞.
귀엽지 않아? 너무? 어디 끼고 있어요?
어, 야, 근데 좀 길어 보이네.
어. 그래, 길어 보여.
어, 진짜 길어 보인다, 언니.
어, 손가락을
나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나 이번에 나 한- 맨날
길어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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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우울했을 때 우리 엄마가 이거 사가지고 이거 손가락에 껴서 나한테 영상 보내줬다?
아, 진짜?
아,
어, 너무 귀엽지?
언니가?
귀여워.
어, 엄마 안녕 난 누구야 이러면서.
대박.
귀여워. 봐봐, 이거 해봐.
귀여워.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
귀여워.
예.
아, 얘 다시 껴줘.
이거 강아지들이 좋아하겠다, 야.
진짜 귀엽다.
원숭이 껴줘, 원숭이.
아, 손가락 크기에 맞춰서 있는 건가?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건 아닌데 이거 아무튼 민영 언니 손가락이 작다고 내가 놀렸잖아.
응.
그래서 화려하게 더 돋보이라고.
아! 언니 손가락 진짜 길어 보여. 손가락 짧은 사람 안 같아.
안녕하세요.
잠시만 안 같아 나빴어.
어, 손가락 짧은 사람 안 같아.
아, 좀 길어 보이네.
어, 귀엽지?
어, 귀엽네.
그래.
괜찮다.
내가
이거 귀엽다,
귀엽네.
일부러 수 많은 걸 찾았어.
얼룩. 얼룩소.
음, 아, 이거 나 얘 뱀이 귀엽네.
멋지다.
어, 뱀이다.
혓바닥이 튀어나왔어.
귀여워.
아무튼.
아, 고맙습니다.
우와, 나는 진짜 나 내 선물 뭘까? 나 너무 궁금해.
어, 궁금해. 어, 그러면 저 누가 준 건데?
이거는 영향 민영 언니잖아. 영양 언니.
어, 맞네. 맞네, 맞네.
내가 한번 맞춰보겠다. 이거 이거 봐. 어, 그래 잠깐만. 아.
뭐야? 일단 크기로 이겼어.
어!
왜?
어!
왜? 빨리!
이거 딱딱한데 이거 뭐지?
일단 크기로 제약.
어, 크기로 제압했어.
그냥 크, 선물을 커야죠. 그죠?
근데 왠지 웃길 것 같아. 딱딱한 이게.
어, 뭐야?
아.
아.
아,
귀여워.
이거 그거 아니야, 언니?
아, 이거 어, 맞아요.
이거 움직이는 거? 아, 귀엽다. 귀엽다.
연, 연주하는 트리예요.
귀엽다. 크리스마스여서.
아, 트리야.
귀엽다. 어디 빨리 껴봐. 까, 까서 켜봐.
그래.
귀여워.
코에 불도 나와.
그걸 준 이유가 있어?
내가 갖고 싶었던 거야. 그리고 은지 조카가 또 수호가 있잖아.
맞아. 걔한테 주고 싶어.
수호가 엄청 좋아할 거야.
맞아.
눈 큰 게 은지 닮지 않았어요?
내 거 제일 멋있는 것 같아.
멋있네.
맞아. 내게 제일 멋있는
언, 언니, 언니 거 멋있어. 내가 사인 해줄까?
맞아.
사인. 사인, 사인.
응. 응, 꼭 해줘.
어. 여러분, 그래서 선물은 다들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야호. 우리 이렇게 선물 또 선물해줬으면 좋겠다. 우리 일월 일일에 또 선물해줄까?
그래, 그래. 이거 나 신, 지금 신고 가야겠다.
신년 선물.
어, 신년 선물 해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어떤, 재미난 걸 할까?
어떤
힌트를 조금 줄까?
음,
곧 크리스마스잖아.
오! 아, 크리스마스에 춤추는 거.
응.
오.
그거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피어레스가 확인하도록
해요.
해요.
안녕.
안녕. 안녕.